잠깐 앉았다가 가시면. 네.
다도 시연을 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차와 함께하는 예절을 보시면서 마음의 여유를 찾고 시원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제가 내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양민 교수님 오셨습니다. 양구군 의회 임철호 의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찬 의원님께서 오셨습니다. 자리를 빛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희 이제 다도 시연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예림회장 박순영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과 예쁜 아기들이 있는데 아기들도 다 같이 한번 우리 회원님들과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공수 인사. 네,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예림회 처음서부터 저희를 가르쳐 주시고 저희를 이렇게 함께 해주신 선생님 계신데요. 춘천에서 오셨고 이 선생님은 이제 시연에 대해서 다도에 대해서 체험에 대해서 차와 함께 항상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모시고 같이 차를 할 때 한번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는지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김영실 선생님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굉장히 더운데 아이들도 땀을 뻘뻘 흘리고 있습니다. 오늘이 8월의 첫날입니다. 이렇게 뜨거운 8월에 여러분들이 전통문화를 체험하시면서 어린이와 함께 시원하게 즐거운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양구 예름회와 양구 어린이집에 함께하는 생활 효다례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하동이 입장하겠습니다. 하동 입장하세요. 오늘의 행사를 축하하고 이 자리가 꽃처럼 아름답고 향기로우며 달콤한 시원이 되라는 의미에서 하동이 꽃을 뿌리며 지나갑니다. 우리 같이 입장하겠습니다. 한번 뿌려주시고 뿌려. <laughs> 꽃을 뿌리고 지나가니까 굉장히 또 시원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일어나세요. 자, 반절 허리 굽혀서 조금 인사하시고, 자, 방석에 앉습니다. 방석에 앉을 때도 방석 예절이 있습니다. 방석을 밟거나 건너다니지 않으면서 무른 걸음으로 가서 방석 가운데 정중앙에 잘 앉습니다. 자, 한복 옷고름 갈무리 하세요. 자, 지금부터 차를 우리겠습니다. 목례. 상포를 아동법으로, 상포도 옛날에 저기 입을 베듯이 양쪽으로 해서 반을 접습니다. 앞에 있는 3인용 자기를 이용해서 차를 우릴 겁니다. 자, 시작하세요. 차를 우릴 때는 먼저 찻잔이나 다른 가구들을 예열을 합니다. 자, 작은 뚜껑을 여세요. 지금 차를 이제 뜨거운 물을 넣으세요. 뜨거운 물을 넣고 다례라고 했는데 다례는 차하고 예절입니다. 이렇게 차 마심에 있어서 정성을 들이고 또 이 속에서 예절과 심신을 수련하는 그런 과정을 밟는 것입니다. 지금 차가 우러나는데 차 잎이 오늘은 불발효 녹차를 준비했습니다. 차 잎이 우러나는데 2, 3분이 기다립니다. 그 기다리는 동안 잔에 예열되어 있는 물을 버리겠습니다. 맨 위에 잔부터 시작해서 맨 위에 잔부터 버리겠습니다. 차를 할 때는 다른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물 따르는 소리만 납니다. 다 따랐으면은 차 오르개를 제자리에 놓고, 자, 지금 차가 다 우려졌습니다. 자, 손님 내빈을 모시고 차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앉아 계신 내빈께서는 마음에 드는 자리에 가서 차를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 자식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눈을 뜨게 해주고 사람으로서 예를 갖추게 합니다. 이런 차 생활을 통하여 아름답고 생활 습관을 익히고 어질고 현명하고 슬기롭게 살고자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자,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지금 아동하고 또 예림 회원들이 하는 거 잘 보셨죠? 자, 인사를 하는데 아까는 절을 했습니다. 지금은 경례로 평절로 인사를 하겠습니다. 평절 시작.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퇴장하겠습니다.